할렐루야. 음, 온라인 특별 새벽 기도회 아, 오 일째 아침입니다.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또 우리가 예배 처소에서 예배를 드릴 텐데 아, 마음 정돈하시고 찬송가 사백오십 장, 찬송가 사백오십 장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찬양 드리며 우리 예배로 나아가겠습니다. 사백오십 장입니다. 내 평생 소원 이것뿐 주의 일하다가 이 세상 이별하는 날 주 앞에 가리라. 꿈같이 헛된 세상 일 취할 것 뭐냐. 이 수고함만 하여도 헛된 것뿐일세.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겠네. 금보다 귀한 믿음은 참 보배 되도다. 이 진리 믿는 사람들 다 복을 받겠네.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 우리 삼 절 불같은 시험 많으나 불같은 시험 많으나 겁내지 맙시다. 구주의 권능 크시니 이기고 남게. 살같이 빠른 광음은 살같이 빠른 광음을 주위에 아끼세. 온몸과 마음을 바치고 힘써서 일하세.
아멘. 사도신경으로 우리 신앙이 하나인 것을 고백하겠습니다. 나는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천지의 창조주를 믿습니다. 나는 그의 유일하신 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습니다. 그는 성령으로 잉태되어 동정녀 마리아에게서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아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셨으며 하늘에 오르시어 전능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거기로부터 살아있는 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려 오십니다. 나는 성령을 믿으며 거룩한 공교회와 성도의 교제와 죄를 용서받는 것과 몸의 부활과 영생을 믿습니다. 아멘. 이 새벽 우리 하나님 말씀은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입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 말씀 사백일 쪽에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 제가 말씀을 봉독해 올리겠습니다. 사데교회 사자에게 편지하라. 하나님의 일곱 영과 일곱 별을 가지신 이가 이르시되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네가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너는 일깨어 그 남은 바 주께 된 것을 굳, 굳건하게 하라. 네 하나님 앞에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노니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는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이기는 자는 이와 같이 흰 옷을 입을 것이요 내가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고 그 이름을 내 아버지 앞과 그의 천사들 앞에서 시인하리라. 귀 있는 자는 성령이 교회들에게 하시는 말씀을 들을지어다. 아멘. 오늘 사, 요한계시록 삼 장 일 절에서 육 절까지를 중심으로 내 이름을 생명책에서 지우지 아니하리라, 이 제목으로 말씀을 나누겠습니다. 이제 오 일째 되는 아침입니다. 이제 하루 남았습니다. 끝까지 유종의 미를 잘 거둘 수 있기를 바랍니다. 우리가 어제 새벽에 두아디라 교회에 대해서 보았습니다. 잠시 다시 한번 생각해 보면요, 두아디라 교회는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교회였습니다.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교회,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성도, 우리의 신앙의 성숙이 있었던 그런 교회였던 거죠. 칭찬받는 그 신앙적 덕목은 믿음이었고, 사랑이었고, 믿음이었고, 섬김이었고, 그리고 인내였습니다. 두아디라 교회의 교회 성도들이 칭찬받는 것은 그들의 사랑이 처음 사랑보다 점점점 나중에 그들의 사랑이 더 깊어졌다. 그들의 믿음이 처음 믿었던 그 믿음보다도 나중에 더 큰 믿음으로 변했다. 그들의 섬김이 점점점 타인을 배려하는 그 섬김이 점점점 성숙해갖고, 그리고 타인을 배려하고 타인에 대한 부족한 면을 참고 인내하는 것이 처음보다 더 깊어졌다. 이렇게 칭찬을 받았습니다. 그래서 두아디라 교회 성도들이 가졌던 영적인 성장의 측면, 처음보다 나중이 좋은 교회, 처음보다 나중에 더 성숙하고 아름다운 성도, 우리 교회가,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가 이런 목표를 가지고 그렇게 살아갈 수 있기를 바랍니다. 두 번째로 어, 두아디라 교회는 책망을 또 하나 받았습니다. 여자 선지자 이세벨이라고 하는 그 여인의, 그 여인의 행위를 용납함으로 교회가 순수성과 복음의 아, 순수, 신앙의 순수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자칭 선지자라고 하는, 말하는 이 이세벨이라고 하는 여인이 주의 종들과 성도들에게 음행을 계속해서 부추깁니다. 그리고 앞장서서 선동했습니다. 그리고 그 행위를 성도들이 제지하지 못했습니다. 활개치도록 그대로 내버려 방치했다라는 거죠. 그래서 교회가 복음이 순수성이 혼합되어 버리고 순결성을 잃어버렸습니다. 주님은 이러한 이중적인 모습의 두아디라 교회를 통하여 처음 가졌던 그 사랑과 그 믿음과 그 섬김과 그 인내를 주님이 오실 때까지 굳건하게 붙잡아라. 주님이 오실 때까지 끝까지 굳게 붙잡으라. 이렇게 권면하셨습니다. 우리 모두 한빛교회가 두아디라 교회에서 주셨던 그 말씀 끝까지 붙들고 그리고 교회의 순수성을 지켜나가는 우리 교회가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은 다섯 번째 교회 사데교회입니다. 사데교회에 대한 첫, 아, 평, 결, 결, 아, 결론은 한마디로 죽은 교회입니다. 교회가 죽었다. 정확하게 표현은, 더 정확한 표현은 죽어가고 있는 교회다. 죽어가고 있는 진행형에 있는 그런 교회다. 일 절 말씀해 보니까 살았다 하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사데교회에 대한 예수님의 평가는 살았다 하나 죽은 자로다. 점점점 죽어가는 교회다.
네 행위에 온전한 것을 내가 찾지 못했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지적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죽은 교회다. 그 교회는 죽어버렸다. 죽어가고 있다. 가장 나쁜 말이죠. 가장 악한 말이죠. 죽은, 죽은 교회다. 사막을 여행하는 사람이 심히 목말라서 죽게 되어 가까스로 우물을, 사막에서 우물을 발견했습니다. 그런데 우물이 바짝 말라버린 것이죠. 그러면 그 사람은 이제 죽은 거나 마찬가지입니다. 세상을 살아가는, 이 세상에서 살아가는 자들은 마치 사막의 길을 걸어가고 있는 나그네와 같은 그런 모습이죠. 영적인 진리에, 진리에 대한 목마른 영혼을 가지고 여기저기 헤매다가 교회에 들어왔습니다. 어떤 교회에 들어왔는데 교회라는 것을 희망을 걸고 거기에서 영적인 진리를, 영혼의 목마름을 해결하기 위해서 찾아 들어갔는데 그 교회 안에 진리의 샘이 메말라갔다, 메말라버렸다. 그러면 서 교회에 들어와서 마실 수 없는, 그리고 얻을 수 없는 영혼의 가람 때문에 그 사람은 죽은 거나 마찬가지겠죠. 이것이 비극이, 비극이 아니겠습니다. 사데교회를 통해서는 우리들이 배워야 하는 것은 왜 그들이 죽은 교회의 대명사가 되었는가 하는 것입니다. 죽은 교회의 대명사, 이것을 살펴보면서 우리가 반면교사로 삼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성경에서 죽었다는 표현은 무슨 의미일까? 죽었다. 사데교회 안에 우리가 일 절부터 육 절까지 읽어, 읽어봤지만 사데교회 안에는 이단의 사상이 들어오지 않았습니다. 이단 때문에 그들의 생각과 사상이 교회를 혼란시키지 않았습니다. 혼란시켰다는 말이 없습니다. 니골, 니골라당과 같은 파당도 없었고 이세벨과 같은 그런 여인도 없었습니다. 그런데 교회는 죽어가고 있어. 죽었다라고 표현합니다. 사람들 보기에는 예배도 드리고 섬김도 있고 교회 안에 교제도 있습니다. 정상적으로 살아있는 교회처럼 이렇게 보입니다. 그런데 주님이 보시기에는 신앙적 행위가 하나도 없다. 교회에 대한 주님의 평가와 우리 사람들의 평가는 다를 수 있다는 것을 말해주는 거죠. 일 절에 말씀해 보니까 내가 네 행위를 아논다. 내가 네 행위를 아노니 내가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그리고 이 절에서도 그렇습니다. 내 하나님 앞에 너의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하였느니라.
성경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말은 복음의 본질에서 벗어났고 복음의 본질의 사명을 잃어버린 상태를 말합니다. 그리고 성령이 떠나가는 교회, 구약에서 말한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교회, 그것이 죽은 교회다. 영혼의 메마른 상태, 영적으로 캄캄한 상태, 그것이 바로 성경에서 말한 성경에서 죽었다라고 하는 표현이지. 성령이 떠나가는 교회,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교회, 그 교회가 사데 교회였습니다. 사데라고 하는 이 지역은 고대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습니다. 이 사데라고 하는 이 지역은 리디아 왕국의 수도였고 이 지역에서 소아시아 지역에서 가장 으뜸가는 도시였습니다. 이 지역은 최대의 금 생산지였습니다. 금이 많이 나왔기 때문에 금을 통하여 여러 가지 금과 관련된 제조업이나 금화 세공업이 발달했습니다. 그리고 양털을 중심으로 해서 양털을 가공하는 양탄자 생산이 많았던, 그래서 물질이 풍부한 그런 도시였습니다. 세상의 부요와 안정과 세상의 모든 사치와 향락이 이 사데 지역에 있었던 거죠. 그래서 외형적으로는 도시도 교회도 번성하고 번창하고 물질이 차고 넘쳤습니다. 궁핍하지 않았기 때문에 인간적으로 세련되고 흠이 없어 보였습니다. 그러나 주님이 보시기에는 내 행위, 내 하나님 앞에 내 행위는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사람들 사이에서는 세련된 옷, 세련된 어, 대화, 아름다운 모습으로 흠이 없어 보이는 그런 곳이었지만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주님은 그렇게 평가하셨습니다. 여러분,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 했을 때 온전하다, 이 온전한, 온전한 그 말은 잔이나 그릇 따위가 깨끗하게 비어있는 상태를 말합니다. 그릇이나 어떤 잔, 깨끗하게 비어있는 상태가 완, 온전하다 그랬습니다. 형체는 갖추어져 있으나 아무것도 갖추어지지 않는 텅 빈 상태, 깨끗한 상태가 온전하다, 그 뜻입니다. 우리말로는 그 속에 내용물이 없고 깨끗하다는 거죠. 속빈 강정이라는 것입니다. 내 행위에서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것은 주님이 너의 행동들을 자세히 살펴보니 내용이 하나도 없고 단지 껍데기만 붙들고 있다. 영적으로 텅 빈 상태인 교회를 말한 거죠. 그 상태를 말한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인간의 근본 문제는 영적인 문제지 물질의 문제가 아닙니다. 우리들의 모든 문제는 많은 사람들은 돈의 문제라고 생각합니다. 돈이 없기 때문에 가정이 파괴되고, 돈이 없기 때문에 관계가 파괴되고, 내가 이렇게 많은 사람들로부터 무시를 당한다, 그렇게 생각합니다. 그러나 인간의 근본 문제는 물질의 문제가 아니라 영혼의 문제입니다. 모든 문제는 영적인 문제로 해석될 수 있습니다. 돈이 없고 물질이 궁핍한 것도 영적인 문제입니다. 육체의 아픔도, 사회생활에서의 관계가 틀어지고 어그러진 것도 따지고 보면은 영적인 문제입니다. 하나님과 내 사이의 관계의 문제에서 뭔가 어그러진 부분이 있고 단절될 때 살아있는 것처럼 보이나 실상은 죽은 자의 삶인 거죠. 하나님과 내 사이에 단절되었다. 말씀이 단절되고 하나님과 내 사이의 관계가 단절되었다. 그러면 우리는 우주 한복판에, 우주 한복판의 고아처럼 혼자 놓여있는 상태가 되는 거죠. 하나님의 돌봄이 없고 말씀의 돌봄이 없는 상태. 그렇게 되면 생명이 고갈되고 영혼이 메마른 상태가 되는 거죠. 그러다 보면 관계도 육체도 아픔도 물질의 궁핍함도 어그러지는 것이죠. 눈이 있어서 보기는 보고, 발이 있어서 움직이고 돌아다니고, 입이 있어서 먹, 먹기는 하지만 그것이 살았다는 것이 아니라 그 안에 하나님과의 관계가 온전하지 않으면 걸어다녀도 보아도 먹어도 그것은 사는 것이 아니다. 그렇게 말하는 것입니다. 오늘 삼 절 말씀에 이렇게 말합니다. 그러므로 네가 어떻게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만일 일깨지 아니하면 내가 도둑같이 이르리니 어느 때에 네게 이를런지 네가 알지 못하리라 했습니다. 우리 주님께서는 에베소 교회를 향해서는 너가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한번 생각해봐라. 어디에서 떨어졌는지를 한번 생각해봐라. 첫사랑이 어디에서 떨어졌는지 한번 생각해보라. 이렇게 에베소 교회에 대해서는 말했습니다. 그러나 사데 교회에 대해서는 어떻게 받았고 너가 어떻게 들었는지 생각하고 지켜 회개하라. 이렇게 권면합니다. 어떻게 받았는지 어떻게 들었는지, 이 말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동기로 너가 받았는지, 하나님의 말씀을 어떤 동기로 너희들이 그리스도인이 되었느냐 스스로 살펴보라는 말이죠.
내가 복음으로 인해서 이 땅에서 잘, 먹, 잘 먹고 잘 사는 것이냐? 복음으로 세상에서 출세하는 것이 너의 목적이었느냐? 이것이 내가 복음을 이해하는 방식이냐? 라고 하는 복음의 동기를 묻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서 복음의 동기를 살펴보고 본질을 붙들고 돌이키고 회개하라, 이렇게 사데교회에게 권면하고 있습니다. 그 권면의 소리, 소리를 사데교회에서는 소수의, 극소수의 소수의 사람들이 그 권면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여러분, 사 절에 보면 그러나 사데에 그 옷을 더럽히지 아니한 자 몇 명이 내게 있어 흰 옷을 입고 나와 함께 다니리니 그들은 합당한 자인 연고라 그랬습니다. 그 회개의 말씀, 권고의 말씀을 듣고 소수의 사람들이 신앙의 본질 안에, 신앙의 다시 사명 안으로 들어온 소수의 신자들이 있었습니다. 흰 옷을 입은 의의 소수의 사람들이 있었습니다. 그래서 사데교회는 완전히 죽어버린 교회가 아니라 죽어가고 있는 교회다. 서서히 죽어가고 있는 교회다. 그렇게 표현하는 거죠. 왜냐하면 이 소수의 사람이 사데교회를, 사데교회를 지탱하고 사데교회를 명맥을 유지하고 있기 때문에 그런 거죠. 소수의 신자, 소수의 사람이 있다고 한다면 죽어가는 교회도 다시 그들을 통해서 하나님께서는 새롭게 하실 줄 믿습니다. 오 절에 보면 돌이키는 그들에게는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아니하리라. 돌이키는 그들에게는 그 이름을 생명책에서 결코 지우지 않겠다 약속하셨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사데교회는 살았다 하나 살았다는 이름은 가졌으나 죽은 자로다 라고 하는 말씀을 들었던 교회였습니다. 물질의 풍요와 향락이 그들의 영혼을 죽였고 복음의 본질에서 멀어지게 했습니다. 신앙생활의 목적이 무엇입니까? 복음, 복음의 동기가 무엇입니까? 더 많은 물질과 세상에서의 더 높은 자리 출세하는 것이 우리의 목적입니까? 너희가 어떻게 복음을 받았으며 어떻게 들었는지 복음의 본질로 돌아가라 말씀하십니다. 우리들이 채워야 할 것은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외적으로 채워가는 것이 아니라 영적인 내면으로 채워갈, 가득 채울 때 죽어가는 교회에서 다시 살아나는 교회로 우리가 변화될 줄 믿습니다. 외적으로 많은 것을 가졌다 했어도 영적인 내면이 하나님의 말씀으로, 하나님의, 하나님의 생명으로 채워지지 않는다고 한다면 살았다 하나 그 사람은 죽은 사람이요, 그 교회가 아무리 화려한 교회라 할지라도 그 교회는 죽은, 어, 죽어가는 교회다. 이렇게 어, 책망을 들을 수 있습니다. 우리 모든 한빛교회가 소수의 남은 자처럼 영적으로 깨어 있어서 이 땅의 교회, 그리고 이 민족의 희망이 되고 다시 살리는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들이 되기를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하나님께서는 사데교회를 향하여 책망하셨습니다. 살아있는 것처럼 보였으나, 살아있는 교회처럼 보이나 너희들은 죽어가는 교회다. 영적으로 모든 것이 피폐하고 메말라 버렸을 때 성령이 떠나가고 하나님의 영광이 떠나가는 그 교회는 점점점 죽어가는 교회예요. 하나님께서 내 행위를 내, 한, 내 행위에 온전한 것을 찾지 못했다라고 하는 이 책망을 듣지 않도록 우리가 다시 복음의 본질로, 복음의 복음의 순수한 동기로 다시 돌아가 주님 아버지 하나님 우리 안에 생명으로 채워가게 하여 주옵소서. 기도로 아버지 하나님 말씀으로 우리 교회가 아버지 생명으로 가득한 교회 되게 하여 주시고, 성령님이 아버지 하나님 이 교회 안에 머물러 우리 모든 성도들의 마음과 삶을 지키시고, 성령님이 이 교회에 떠나가지 않도록 우리가 더 믿음으로 성령님을 간구하고 삶의 어떤 부분에서도 우리가 떨어지는 것이 어디인지를 다시 돌이켜보면서 우리의 삶의 행위를 날마다 주님 앞에 돌이켜 주님, 우리 모든 우리를 통하여 하나님의 진리의 빛을 전하는 통로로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다시 하나님 우리 교회를 통하여 죽어가는 한국교회와 이 민족과 이 지역에 주님 아버지 생명을 살리는 교회 되게 하시고, 다시 생명 진리의 아버지는 생명수를 흘러보내는 교회 되게 하여 주셔서 영적으로 죽어가는 영혼들이 이 교회에 와서 생명수의 샘물을 마시고 다시 살아나고 다시 그들의 삶의 사명을 새롭게 해가는 그 귀한 사명에 우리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를 사용하여 주시옵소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우리 교회가 반면교사로 삼겠으니 다시 깨달음을 주심을 감사하며 주님 날마다 말씀 안에 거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오늘은 모든 시간 주 임마누엘 하나님께서 함께해 줄 것을 믿사옵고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
오늘도 <clears throat> 주신 말씀을 기억하시면서 내 안에 생명이 가득한, 그리고 성령이 충만한 그런 교회와 우리 모든 성도가 되게 해달라고 우리 각자의 자리에서 기도하시다가 또 하루의 삶을 살아가도록 하겠습니다. 사랑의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과 기도로 시작하게 하심을 감사합니다. 우리도 각자의 자리에서 함께 새벽 예배로 온라인 예배로 드렸습니다. 예배하는 모든 자리, 기도하는 모든 가정마다 주님이 찾아가 주셔서 성령님이 위로하여 주시고, 성령님께서 사랑하는 가족과 자녀들과 모든 가정의 모든 태수사리를 주님이 책임